이번에는 좀 신나게 우리가 아주 중요한 거기 때문에 조금 더 힘있게 한번 해봅시다. 어디냐? 이목구비 중에서 얼굴의 이, 귀, 눈, 코, 입, 이목구비, 코비, 바로 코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코에 대해서 자세한 거는 나중에 좀 더 어, 관상학적으로 우리가 이야기할 시간이 있을 거고, 오늘은 간단 명료 그리고 핵심적인 거 여러분들한테 한 방에 쏙 입에 들어가고 귀에 쏙 들어오게끔, 마음에 와서 그냥 큐피트의 화살이 딱 꽂힐 수 있게끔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laughs> 어, 귀는 잘 들어야 돼요. 우리가 듣는 거고요. 입은 말하고 먹는 거고요. 눈은 보는 겁니다. 코는 숨 쉬는 거예요. 기능이 다 달라요. 그러면 이 우리가 이목구비의 기능들이 있는데 눈, 코, 입 중에서 다 중요한데 다 중요해요. 아니, 귀 뭐 안 들리면 아유, 우리가 힘들잖아요. 코, 아니, 눈 안 보이면 좀 불편해요. 많이 불편하지. 입, 아유, 우리 말 잘해야죠. 그리고 음식 먹어야지 살죠. 코 숨 잘 쉬어야죠. 그런데 다 중요한데 그 중에서 다 중요한데 제일 중요한 게 어딜까요? 제일 중요한 건 코가 숨 쉬는 기능을 하기 때문에 제일 중요한 겁니다. 귀 안 들리면 불편해. 죽을 일은 없어요. 눈 안 보이면 너무 살아가는데 힘들어. 그래도 죽을 일은 음식, 입, 말 안 하면 못하면 죽을 일은 없지만 단 음식 안 먹으면 죽어. 그런데 우리가 그 정치인들 단식 투쟁을 할 때 보면 뭐 한 한 달 정도까지는 하더라고요. 그런데 한 달 정도 하면은 단식 투쟁 안 해. 왜? 그러면 죽으니까. 이분들도 단식 투쟁을 하는 건 죽으려고 하는 게 아니잖아. 자기의 정치적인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 단식 투쟁을 하는 거지 죽기 위해서 하는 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한 달 정도 하면 안 해. 그리고 얼마 전에도 우리가 탄광에서 아주 기쁜 일이 있었죠. 무너진 거는 굉장히 슬프고 어 진짜 안 좋은 일이지만 기적적으로 살아났잖아. 그런 건 또 기쁜 거죠. 그, 그런 데서도 이렇게 하면 어, 며칠은 살아요. 그런데 코 딱 막아봐. 요거 딱 막고 한 삼십 분, 삼십 분 살을래나? 그냥 바로 갑니다. 우리가 병원에 가면 중환자실에서 어디 제일 바로 산소호흡기 딱 코에다 갖다 들이대잖아. 왜? 숨 쉬어야지 사니까. 코가 그래서 다른 데도 다 중요한데 코가 그 중에서 으뜸이다. 음, 제일 중요한 거예요. 숨 안 쉬면 그냥 바로 갑니다. 자, 이목구비 다 중요한데 그 중에서 중요하고 코는 가운데 있어서도 중요해. 더 중요한 건 관상학적으로 뭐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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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도 뭐니, 코가 바로 돈을 나타내는 곳이다. 관상의 전문 용어로 재백궁, 돈을 버는 곳이 바로 코입니다. 피디님 유튜브 왜 찍어요? 돈 벌려고 찍잖아. 나 좋아요 눌러주고 클릭수 많이 해야지 광고 들어오고 어? 계속 하, 그래 돈 벌자고 나도 찍는 거잖아요. 돈 있어야지 살아. 돈 없으면 못 살아. 어떻게 해. 돈 있어야지. 돈 벌기 위해서 우리가 유튜브 찍는 거잖아요. 코가 잘 생겨야지 유튜브를 하든 방송을 하든 나 같은 관상가로서 관상을 봐주든 의사를 하든 뭐 장사를 하든 사업을 하든 직장을 다니든 돈을 벌 수 있는 거예요. 네, 돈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그러니까 옛날 사람도 관상을 만든 사람도 오늘날과 똑같이 뭐가 제일 중요했어요? 돈이 제일 중요했던 거예요. 왜? 돈이 코로 생명. 거기가 바로 얼굴에선 코거든.
생명이잖아, 코가. 다 이게 연결이 되는 겁니다. 괜히 관상을 그냥 만든 게 아니에요. 관상이나 사주나 풍수가 논리적인 것보단 논리적으로 설명할 수 없는 직관적인 부분이 많이 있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그 밑바닥에는 논리적인, 옛날 방식으로 하면 논리적인 사고방식이 깔려 있었던 거예요. 관상, 사주 관상, 풍수는 과학이다. 무슨 과학? 유사과학. 알아서 하세요. 오케이? 자, 그러면 이 코에도 복이 들어오는, 재물이 들어오는 복코가 있고 재물이 들어오지 않고 오히려 재물이 나가는 그런 복 없는 코, 두 가지 코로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떤 코가 복이 있는 코냐? 지금 이 화면에 나가고 있는데 힘있고 반듯하게 일자로 쫙 뻗은 요런 코, 콧구멍이 안 보이는 요런 코, 요런 거를 관상 전문용어로 용코라 그러죠. 용은 옛날로 치면 황제, 왕을 상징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조직에서 리더가 되고 사업가가 되고 돈을 많이 벌고 출세하고 성공한다, 요런 코가 되는 거고요. 그리고 산비, 산비는 뭐냐면 관상 전문용어로 산비는 마늘 산자거든. 마늘코처럼 이렇게 삼각형으로 생긴 거. 모양은 좀 떨어져. 모양은 좀 떨어지는데 특히 여성분들은 이 모양 요러면 좀 떨어지잖아요. 다시 얘기하지만 관상은 뭐 중심? 미중심? No, no, no. 복중심. 오케이. 복중심이에요. 그래서 여성분들은 이 모양에선 좀 떨어지는데 마늘코, 산비 요런 게 또 돈하고 연결이 됩니다. 뭐 요런 코를 갖고서 돈 많이 벌고 나중에 콧등 살짝 좀 세우셔도 좋습니다. 그렇다고 뭐 성형 강추하는 건 아니고요. 어 그리고 복주머니 같이 생긴 코, 요런 복주머니, 쓸개주머니 코, 요런 복주머니 같이 생긴 요런 현담비라 그러는데 관상 전문용어 요런 복주머니 같이 생긴 요런 코, 뭐 모양 보고 우리가 뭐 속담에 그런 말 있잖아요. 돼지 모양 보고 잡는 거 아니잖아요. 관상 모양 보지 맙시다. 복, 복만 봅시다. 복만. 복. 예, 복 들어오는, 돈 들어오는 복코, 복주머니. 예, 요런 모양도 좋고, 또 하나 이 복섭이라고 있는데 모양이 이렇게 콧등이 이렇게 둥구스름한, 이렇게 둥구스름한 요런 건데 복섭이, 쥐가 이렇게 웅크리고 있는 이런 모양이라서 복섭이, 쥐서자거든요. 누구를 예를 들을까? 아, 누구 좀 유명한 사람 예를 들면 여러분들이 쉽게 이해를 할 수 있을 텐데, 아, 방송인 뭐 개그맨인가 그 유땡땡, 예, 유땡땡 요분, 요분이 요 복섭이에요. 예, 그래서 그런지 뭐 방송계에서 최고라 그러대. 근데 이제 나이가 이제 요 나이 때가 좀 지나고 지금 입 모양으로 내려왔는데 이분 좀 이렇게 나왔. 이분 좀 나온 건 또 그래. 어쨌든 간에 요, 요, 요 코, 요런 게 복섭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제 복 있는 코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다음에 이제 복하고 좀 거리가 있는 돈복, 돈복하고 좀 거리가 있는 코들이 있는데, 음. 복하고 거리가 좀 있는 코는 어떤 코냐? 화면에 나가고 있는데 코가 콧등이 아주 얇은 사람, 또는 콧등이 푹 꺼지신 분, 또는 코가 정면에서 모르는데 옆으로 이렇게 돌렸을 때 이렇게 울면서 내려온 거, 이런 걸 산만삼곡비라, 관상 전문용어로 산만삼곡비, 세 번 꺾어져서 내려온다. 산이 이렇게 산등성이 산맥이 내려가서 이런 코들이 있어요. 정면에서는 안 보여. 측면에서 봐야 돼. 그래서 사람 얼굴을 볼 때, 관상을 볼 때는 얼굴 정면만 보지 마시고 슬쩍 옆모습도 보시는 게 중요합니다. 사람 정면하고 측면하고 다른 사람들이 너무 너무 많은 거, 너무 많습니다. 팩트입니다. 이런 것도 그렇고 또 여러분들이 많이 알 수 있는 코, 콧구멍 큰 거, 들창코 갖고 있으면 돈 갖고 있으면 이상하게 안 쓰려도 막 쓰게 되거든. 예, 돈이 막 새는 거야, 콧구멍이 크면. 그럴 땐 내가 또 방법론을 가르쳐줬잖아. 조규문의 관상 유튜브는 뭐 복이 없는 거 복 있게, 안 되면 좋게 되게 해라, 나쁜 건 좋게, 요거의 포인트 아닙니까? 그래서 그럼 편차를 갖고 있지 말고 돈 있으면 무조건 땅 사고 집 사라, 그렇게 얘기를 해드렸어요. 아니면 배우자한테 배우자한테 경제권을 넘겨라. 그러면 네, 당신이 갖고 있으면 막 쓰는데 배우자는 그렇게 안 할 거 아니냐, 그렇게 이제 얘기를 드렸는데, 어쨌든 요런 코들. 그래서 콧등이 푹 꺼진 코, 이게 돈이 나가는 거. 옆에서 봤을 때 코가 이렇게 울면은 인생이 파도를 많이 쳐. 올라갔다 내려갔다 파도를 많이 쳐. 청룡 열차처럼 좋았다 나빴다 좋았다 나빴다 막 이렇게 되는 거야. 그리고 여기 보면 매부리 코, 우리 주변에 가끔 보죠. 콧등에 뼈가 툭 올라오신 분, 요런 매부리 코들이 있어요. 요건 또 이게 자기 주장이 강해. 자기 주장이 강해서 성공하는 경우도 있는데, 그러다 보면 또 주변 사람들이 또 조금 어, 자신도 모르게 또 피해가 가는 경우도 있어요. 요런 분들. 나도 그런데 코 어렸을 때 친구들이랑 괜히 그냥 우리 어렸을 때 싸우면서 크거든. 남자 남자들 요즘은 뭐 어린 아이들도 싸우면서 크지는 않는데 우리 어렸을 땐 정말 싸우면서 컸어요. 괜히 그 싸움박질 해가지고 남자분들의 코 맞아서 코가 이렇게 옆으로 휘는 경우들이 있어. 그리고 코가 옆으로 휘면은 인생이 옆으로 빠지는가, 잘 나가다가 예상치 못한 일로 하고 또 일이 생기고 돈이 나가고 이렇게 되는 건데, 자 그러면 관상은 변한다. 얘기 잘 들으셔야 돼요. 귀는 안 좋으면, 모양이 복이 안 들어오면 가리면 되고 귀걸이 하면 됩니다. 입술 얇으면 립스틱으로 그려주면 되고요. 좀 끌어올리면 마사지하면 됩니다. 시간이 걸려서 그렇지. 눈? 눈꼬리 없으면 아이라인을 그려주면 돼요. 코? 어떻게 할 건데? 방법이 있나? 없습니다. 없죠? 앞으로 내가 봤을 때 지금도 내가 뭐 밖에서 강의 뭐 대중 강연하고 뭐 이렇게 많이 했는데 그 강연한 거 뭐 유튜브에 조금씩 올라온 거 보고서 내 거 짝퉁하는 그런 유튜브나 뭐 관상 이렇게 좀 흉내 내시는 분들이 있던데, 이제 요 유튜브가 나가고 나면 많이들 할 것 같아. 예, 방법이 있습니다. 어떻게 했느냐? 두 가지. 권하고 싶지는 않은데 코는 어쩔 수 없어. 성형해야 돼. 뭐 립스틱으로 할 수도 없고 머리 내릴 수도 없잖아. 그리고 또 하나, 성형 안 하고도 되는 방법이 있어요. 지난번 우리가 눈에 대해서 유튜브 찍었을 때 눈동자가 툭 붉어지거나 눈동자 초점이 총기가 없거나 하면 안경을 껴줘라. 여자분들은 그게 좀 미적인 감각에서 떨어지면 렌즈를 껴주면 된다. 검은 눈동자 렌즈. 근데 요즘 또 젊은 사람들은 미적인 감각에서 또 브라운 쪽을 또 많이 택해요. 그거 복 나갑니다. 괜히 렌즈 꼈다 복 나가는가. 그거는 브라운 말고 검은 눈동자. 노래도 있잖아. 새까만 눈동자의 아가씨. 아 이게 그리고 그게 싫으면 고양이, 청목, 파란 눈동자, 초록색. 요게 좋습니다. 그러면 코가 만약에 복하고 거리가 멀다. 콧등이 콧등이 여기가 푹 꺾어지신 분, 아니면 코가 반대로 매부리 코이신 분.
이런 분들은 안경을 딱 끼면 여기가 푹 꺼진 게 안경테가 딱 커버를 해주니까 콧등이 쑥 들어간 게 커버가 되는 거야. 안 보여. 관상은 볼관자 모양상자, 눈으로 봐서 좋은 건 복이 들어오고 나쁜 건 흉이 들어오는 거예요. 요 코, 요, 안경 요 테가 딱 커버를 해주니까 쑥 들어간 게 안 보여. 복도 없고 흉도 없다. 오케이? 네. 고. 자, 두 번째 매부리코. 여기가 툭 올라오신 분 안경 딱 끼면 딱 이, 어, 가운데 테가 딱 막아주니까 또 여기가 꺾어진 게 커버가 딱, 딱 되네. 얼마나 좋아. 그런 식으로 하면 됩니다. 물론 콧구멍이 들창코인 분은 안경으로 그건 안 되지. 그거까지는 안 돼. 다 되는 건 아니야. 에, 코는 작은 거보다 큰 게 좋아요. 그래서 만약에 이렇게 에, 안경을 안 끼고 매부리코에서 이렇게 수술하고 싶다, 자르기보단 꺼진 부분을 에, 이렇게 필러를 넣어서 올려 세워주는 게 커지는 게 좋지, 작으, 깎으면 복이 작아지고 또 하나 뼈를 깎게 되면 나중에 복원이 안 되고 공사도 커지고, 공사가 커지면 금액도 커지고 또 위험 요소도 또 있어요. 에, 이렇게 보면 되고요. 콧구멍이 보이시는 분은 콧망울, 여기 콧망울하고 이 콧구멍 콧등 요 부분을 살짝 커버시켜주는 이런 시술을 하시는 게 맞을 것 같은데, 단 여기서 아주 중요한 거, 요거 빨리 별 표시해야 됩니다. 코를 성형수술을 해가지고 시간 조금 지나서 이게 막 변형되시는 분들이 의외로 많더라고요. 변형돼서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재시술하는 분도 많아요. 근데 코는 코뿐만 아니라 얼굴 어느 부분이든지, 난 성형외과 의사 아니에요. 그냥 제 많은 관상 상담 경험이라고 제가 여기서 분명히 밝혀둡니다. 그 경험에 의하면 자꾸 시술을 하면 할수록 더 망가지더라고요. 그래서 한 번에 끝내야지, 처음 했을 때 마음에 안 든다고 두 번 하면 더 이상해지고 세 번 하면 속된 얘기를 해서 괴물이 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만약에 시술은 그다지 권하지는 않지만 꼭 시술을 해야 될 분들은 딱 한 번으로 끝내라.